저희가 세티니크가 출시가 됐는데 따로 어떤 이런 뭐 출시 이벤트라든지 이벤트는 지금 진행을 하고 있지만은 강의를 들으실 수 있는 부분이 조금 적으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미니 강좌를 통해서 어느 정도 이해를 돕고자 사장님들한테 이 자리를 마련을 했고요. 일단은 이번에 나온 거는 예전 거랑은 확연히 달라졌고 스타일링 위주로 나왔기 때문에 하나하나 어느 단계에서 사용을 해야 되고 어떤 거에 어떻게 머릿결에는 어떤 게 맞는지에 대해서 잘 아셔야 사용이 가능하세요. 그래서 한번 짚어드리고자 마련을 했고요. 일단 아까 제가 먼저 오신 분들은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보시면 이미 나와 있어요. 샴푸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샴푸 같은 경우에는 케어 제품을 한번 펼쳐보시면은 먼저 이렇게 그림이 나와요. 그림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샴푸가 지금 원래는 사장님들 탈모 예방, 원래 어떤 샴푸였죠? 사이토맥스였죠. 사이토맥스가 원래 아웨이 제품이 아니라 이게 저희가 따와서 만드는 거잖아요. 따와서 같이 이렇게 판매를 됐던 건데 새티니크 제품이 아니었어요. 근데 저희가 세티니크에서 아예 탈모 계열을 개발을 해서 나온 거거든요. 그 대신에 토닉 제품이라는 거는 같이 나왔어요. 네. 토닉을 워낙 좋아하시던 분이 많으셨기 때문에 같이 나왔다고 보시면 되시고, 일단 첫 번째로 말씀드릴 거는 anti dandruff. 이거는 비듬용이에요, 사장님들. 쉽게 말해서 비듬용이지만 두피 케어라고 보시면 되세요. 건조해서 비듬이 떨어지는 경우, 그 다음에 너무 지성이다 보니까 이게 눌러붙어 있어서 그렇게 너무 눌러져 있다 보면 어떻게 될까요, 사장님들? 그냥 기름기만 생기는 게 아니라 탈모까지 이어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두피 케어 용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피에 대해서 약간 케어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이걸 사용을 하시면 되세요. 샴푸고요. 이거는 따로 린스가 안 나왔어요. 왜냐하면 린스는 어차피 두피에 하는 게 아니라 모발에 하는 거기 때문에 모발에 맞춰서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죠. 저희 원래 출시됐던 빨간 색깔은 어떤 거죠, 사장님들? 손상 모발 케어, 노란 색깔은 수분, 네, 그리고 보라 색깔은 볼륨. 그게 맞춰서 사장님들께서 린스는 선택을 해주시면 되세요. 여기 들어가 있는 제품 같은 경우에 비타민C, 비타민 E 유도체가 들어가 있거든요. 비타민 E 유도체는 UV 광선으로부터 보호를 하기 때문에 두피를 케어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으세요. 그리고 뒤로 보시게 되면은 저희가 anti hair fall, 이거는 두피, 예, 그 두피에 이제 그 탈모를 도와드리는 건데, 탈모에 이제 막아주는 건데, 탈모 같은 경우 안에 저희가 인삼 추출물이 들어가 있죠. 그리고 보시게 되면은 mulberry 잎이라고 돼 있어요. mulberry 잎이라 돼 있는데, 이거는 우리나라 말로 풀어보면은 뽕잎이에요. 뽕잎. 뽕잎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이 탈모에는 뽕잎이 굉장히 좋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뽕잎 차도 같이 드시면 훨씬 더 좋으세요, 사장님들. 네, 플러스로 같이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일단은 탈모 용품에 대해서 이 토닉을 옛날에 사이토맥스 써보셨던 분들 계신가요, 혹시? 향이 어떻죠?
굉장히 좋지 않았다는 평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도 효과는 있기 때문에 사용은 하는데 썼을 때 향은 그렇게 좋지는 않다라는 분들이 많으셨어요. 근데 저희가 향 같은 경우에도 약간 보완이 됐어요. 향이 약간 시원한 향이 나게끔 만들었기 때문에 사장님께서 사용하시는 데 있어서 향 때문에 뭐 이런 안 좋은 소리 듣는다거나 그런 부분은 없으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보시게 되면 옆으로 한번 펼치게 되면은 프린트 제품이 있어요. 트리트먼트 제품들이 나오고 여기서 이제 빨간 색깔, 요거는 이미 출시가 됐던 헤어 마스크팩이죠, 사장님들. 마스크팩은 어떨 때 하는 거죠? 샴푸를 하고 나서 이걸 해서 또 씻겨 내려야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옆에 보시게 되면, 뒤로 한번 보시게 되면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거예요. 요거거든요. 이것도 헤어 마스크팩이에요. 근데 이거는 잘 때 하는 거예요, 사장님들. 네, 주무실 때. 주무실 때 발라놓고 그냥 주무셔도 되고 씻어도 되고 안 씻어도 되는 제품이에요. 일주일에 뭐 한 두세 번 정도 해주시면 훨씬 효과적이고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사장님들 왜 머릿결이라든지 그 다음에 영양 공급 다 해당이 되시는 거고요. 엔젤린 같은 경우에도 다 해당이 되시는 거예요. 모든 영양을 하는 거기 때문에 피부랑 똑같아요. 피부도 왜 잘 때 10시에서 2시가 영양 공급이 가장 많이 되는 시간이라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머리카락도 똑같아요, 사장님들. 머리카락도 10시에서 2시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녁에 팩을 할 수 있도록 하고 자도 끈적이지도 않고 베개에 뭐 묻는다거나 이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으세요. 그리고 나서 이거는 그리고 밤 형식으로 나오거든요. 이렇게 로션 크림 타입으로 나오는 거기 때문에 효과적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으시고 뭐 손이 끈적인다거나 그런 거 전혀 없이 사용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발랐을 때 느낌 한번 보시겠어요? 되게 부드러워요.
양은요?
네, 양은 사장님들 머릿결에 따라서 뭐 이렇게 전체적으로 촉촉하게 바르셔도 되고요. 그냥 이렇게 뭐 한번 훑게 하셔도 되실 것 같아요.
안 감고 해도 되나요?
안 감으셔도 되세요.
아침에 감아요? 다음날 아침에 감아요?
감아도 되고 안 감으셔도 되세요. 뭐 밖에 저녁에 해주시는 게 가장 효과적이에요.
꼭 밤에만 발라야 돼요? 그러면 머리를 저녁에 반드시 감고 발라야 돼요? 그냥 안 감고 발라야 돼요?
감고 바르시는 게 가장 좋죠. 왜냐하면 저녁에는 먼지라든지 피지가 분비가 됐기 때문에 이미 모공을 막고 있기 때문에 요거를 해주시고 샴푸를 하고 해주시면 훨씬 더 효과적으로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전에 기존의 에센스랑 비슷한 거예요?
에센스요?
헤어 에센스랑 비슷한 거예요?
헤어 에센스랑 다르죠. 헤어 에센스는 아침에 사용하는 거고 이거는 저녁에 사용하는 거고요. 하나하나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예전 에센스를 대체할 수 있는 거는 없어요, 사장님들. 근데 이제 머릿결에 따라서 대체를 하실 수 있는 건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에센스인데 이게 나눠져 있거든요. 층이 오일이랑 그 다음에 에센스 타입이랑 나눠져 있고 흔들어서 사용을 하시는 거고요. 이거는 손상 모발용에다가 사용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칙칙칙칙 뿌려주시면 되는 거고, 특히나 고데기 하시기 전에 발라주시고 고데기를 해주시면 모발에 이런 상하는 거를 막아줄 수가 있어요. 요거를 저희가 테스터를 한번 도와드려 볼게요. 사장님 같은 경우, 네, 사장님 도와드릴게요. 머릿결에다가 뿌릴 때는 멀리서, 약간 멀리서 뿌려서 빗어주세요. 반대쪽으로 도와드릴게요.
이렇게 칙칙칙칙 뿌려가지고 적당량 해주셔야 되시고요.
근데 젖은 상태, 우리가 머리를 감고 나면 젖어 있잖아요.
젖은 상태 하셔도 되세요.
젖은 상태에서.
네. 이거 뭐 만약에 말랐는데 약간 그래도 하고 싶다 하시면 하셔도 되고, 젖은 상태, 뭐 말린 상태 다 가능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분 라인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수분 같은 경우에 뒤쪽으로 여기 마지막에 스타일링 라인 들어가 보시면 수분 라인이 나와요. 수분 라인에서는 두 개가 나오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 밤이에요, 사장님. 스트레이트 밤. 긴 생머리 아니면은 커트지만은 생머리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짜가지고 비벼서 열을 내서 발라주시면 되세요. 그럼 머리가 차분하게 그렇게 효과적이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 건데, 약간 젤 타입을 예전에 저희 에센스가 이런 젤 타입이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생머리에 에센스를 찾는다 하시는 경우에는 이거를 권해드려도 괜찮아요. 네. 훨씬 더 이렇게 촉촉하게 영양 공급도 되고, 웨이브 머리에는 요거 왁스가 아니에요.
이렇게 웨이브 있는 네.
이거는 크림이거든요, 사장님들. 왁스는 초록 색깔로 돼 있는 납작한 거고요. 이거는 크림인데 이거는 웨이브 머리에다가 발라주시면 되는 거고, 웨이브 머리를 그냥 이렇게 왜 이렇게 많이 바르시잖아요, 사장님들. 그렇게 하셔도 되고, 요 위에 게는 여기까지 갈 수가 없으니까 위에는 이렇게 비벼주시면 되세요. 컬이 있는 부분으로 비벼주시면 탱글탱글하게 왜 오후 되면 처지는 거, 풀리는 거 이런 걸 막으실 수가 있으세요. 특히나 왜 비 오는 날 사장님들 고데기 해보시거나 파마 있으신 분들 아시잖아요. 왜 벌벌 날리고 그 다음에 풀리고 하는 거를 조금 방지를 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근데 이것도 보시면 매트한 왁스 타입이 아니라 이렇게 크림이에요, 사장님들. 혹시 컬 있으신 분들 손등 살짝 주시겠어요? 제가 조금씩 드려볼게요. 컬 있으신 분들은 손등에다가 발라보셔가지고 머리에다가 한번 느낌을 한번 보세요, 사장님들. 굉장히 촉촉하실 거예요. 예. 이렇게 쓸어 내리시지 마시고 머리 이렇게 움켜줘 주세요. 이렇게. 네. 그렇게 해야 컬이 살죠, 사장님들. 네. 생머리는 착착 내려주시고, 그 다음에 웨이브가 있으신 분들은 웨이브 따라서 이렇게 찍어주시면 돼요. 사장님 이렇게 비틀어 주시고요. 그렇게 하셔가지고 수분 공급을 해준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뒤쪽으로 가시면 또 이제 초록 색깔 띠가 있어요. 이거는 완전 스타일링 제품. 예전에 우리 이거는 스프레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스프레이가 안 좋았던 단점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저희도 사용을 해봤는데 어떻게 나오죠, 사장님들? 찍찍 나올 때도 있고 분사가 제대로 안 될 때도 있어요. 그리고 오래 쓰다 보면 앞에가 막히죠. 앞에도 막히고 밑에 이게 굳어가지고 눌려지지도 않아요. 그런 아픔들이 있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뿌려보면 이렇게 굉장히 안개 분사로 나오고, 그렇게 또 한 군데만 딱 되다 보니까 그 부분만 딱딱해져가지고 왜 퍼석퍼석 거리고 가루가 떨어질 때도 있었는데 그런 게 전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고정력은 똑같지만은 이렇게 안개 분사로 인해서 나오고 그 다음에 뭐 한 군데 집중될 뭐 이유도 전혀 없고요. 여성분들 그냥 컬 하시고 이런 거 에센스 바른 다음에 이걸로 한 번 더 뿌려주시면 딱딱해지지도 않고 컬이 굉장히 오래 갈 수 있도록 사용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렇게 한 두 가지 정도를 접목시켜가지고 해주시면 훨씬 더 컬이라든지 그런 거에 부분에 대해서는 걱정하실 필요가 없으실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저희 샤인 스프레이라고 해서 마지막 단계에 사용을 하는 거예요. 이 모든 제품을 다 사용을 하고 나서 마지막에 머리가 찰랑찰랑 빛나 보일 수 있도록 하는 거거든요. 여기에는 펄 파우더가 들어가 있어서 뿌리면 즉각적인 이런 펄 효과라든지 angling 효과라든지 그런 걸 즉각적으로 보실 수 있는 게 이 제품이에요. 이 제품을 한번 사용을 할 때는 이거는 그냥 찍찍찍 뿌리면 절대 안 되시고요. 사선으로 뿌려주셔야 됩니다. 사선으로 뿌려서 사선으로 뿌려가지고 사용을 해주셔야 돼요. 반짝반짝 거리는 거 보이시죠? 예, 또 생머리, 뭐 파마머리 다 가능하세요. 제가 이 반만 해가지고 한번 비교를 도와드려볼게요. 뿌려서 냄새도 저희 원래 사용하는 그거예요. 한번 앞에 보시겠어요, 사장님? 앞쪽으로 한번 봐주시겠어요? 여기서 여기 뿌렸고 여기 안 뿌렸어요. 확연하게 차이가 나죠?
오, 차 많이 난다.
네. 조금 있다가 반대편 뿌려드릴게요.
아, 샤인 스프레이.
샤인 스프레이. 즉각적인 효과를 낼 수 있는 거는 샤인 스프레이. 우리 예전에 헤어 젤 왜 에센스 사용해보시면 발랐을 때 뭔가 약간 어쩔 때 잘못 바르면 떡지는 현상이 발생이 될 수가 있는데 이건 뿌리는 거라서 떡진다거나 그런 건 전혀 없으세요, 사장님.
이게 약간 우리 옛날에 에센스 같은 거다. 아르간 오일 하는 거, 아르간 오일이 되게 좋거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헤어 왁스. 이건 남성분들 가장 많이 쓰는 거고, 그 다음에 여성분들이라도 커트이신 분들, 만약에 고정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요거 많이 쓰시는데 보통은 근데 남성분들이 많이 쓰시죠. 그래서 남성분들이 왁스 찾는다 하면 그냥 이걸로 권해드리면 될 것 같으세요. 여성분들은 뭐 두 개씩 섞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접목시켜도 되고, 만약에 열기구 나는 많이 사용한다 하시면 이렇게 사용을 해주시면 가장 좋고요. 그 다음에 머리가 생머리인데 약간 찰랑거리게 하고 싶다 하시면은 밤이랑 샤인 스프레이 같이 접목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머릿결이 너무 상해가지고 너무너무 푸석거린다 하시면 저녁에는 이걸로 발라가지고 한번 해주시고, 아침에 다 하시고 나서 마지막에는 샤인 스프레이로 마무리 터치 해주시면 훨씬 더 효과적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지금 이번에는 스타일링 제품 자체가 워낙 많이 나오다 보니까 많이 헷갈려 하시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책자도 나눠드렸어요. 보시면서 한번 소비자분들에게나 모든 분들한테 권할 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나 또 사용해보시고 싶으신 거 있으시면 앞쪽으로 오시면 저희가 지금 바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이건 여기까지고요. 그 다음에 바로 체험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으세요. 감사합니다.